씻어가지고 까면은 껍데기가 말랑말랑해.
예, 지금 이곳 영주 어, 안승경 그 산림대학교
그냥 손으로 막 까져. 안에 것도 그렇고.
처음에 그럼 소금물에다가
교수님이 예, 밤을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아, 소금물 그건 먹으려면 소금물 담글 필요 없고, 저장하려면 소금물 담그고,
음,
예, 이렇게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장하고 금방 먹는 거는
지금 이곳에서 밤 오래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한 시간을 물에 담가 놓으라고요.
밤 오래 보관하는 방법 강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을 담가 놓다가 건져가지고 이십 분을 쪄, 채반 위에다가.
대반에다가
어, 찌고 십 분을 뜸을 들여.
좀 들이고
그리고 뜸을 들인 다음에 찬물을 받아놓고 그거 다 확 들어부어.
어,
그래 좀 시크 헹궈.
예, 지금 음, 수강, 수강생이 아주 진지하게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마른 다음에 까면에 껍데기가 손으로 호떡호떡 그냥 뜯어. 안에
예.
그래, 그래 한번.
어, 그러면.
예, 밤을 오래 보관하는 방법, 예, 안승경 교수님이 예, 오늘 강의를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